20년 이상 수많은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얻은 건강관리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건강관리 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건강법 이성윤 원장입니다. 우리는 몸에 통증이 발생하면 기혈순환과 통증 완화를 위해 여러가지 치유 방법으로 관리를 합니다. 그러나 통증과 기혈순환 관리만으로는 완벽하게 치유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기운도 같이 관리해주면 통증을 완벽하게 치유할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우리 몸에 통증이 생기는 이유는 우리 몸의 기가 다니는 길, 흔히 말하는 경락이 막혀서 발생합니다. 기의 순환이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데 기가 다니는 길이 막히게 되면 기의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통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몸에 통증이 발생하면 지압, 침, 배지압, 부항, 땀을 내는 사우나, 족욕, 반신욕 등의 여러가지 방법 등을 통해 통증을 치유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통증을 치유하는 모든 방법, 행동들은 몸속에 있는 기운을 많이 소모합니다. 그래서 통증을 치유하기 전보다 기운이 훨씬 더 약해지게 됩니다. 기운이 많이 약해졌는데 기운을 보충하지 않고 활동, 일을 한다면 통증이 더 심해지고 몸이 나빠져서 정상적인 일, 활동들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통증을 여러 치유 방법을 통해 완화시켜도 치유를 위해 기운이 많이 소모되어 기운 보충을 하지 않으면 다시 통증이 생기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통증이 생기면 통증 치유에만 신경을 쓰고 통증 치유를 위해 소비되는 기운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기운의 보충인데도 말이죠. 휴대폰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휴대폰의 배터리가 50%인데 하루 종일 사용해야 한다면 우리는 보조 배터리로 다시 충전을 시켜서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보조 배터리가 없어서 휴대폰을 충전시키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휴대폰은 꺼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움직이는 활동, 여행, 치유 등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것은 기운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운이 소모가 됩니다. 그런데 기운을 충전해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몸에 남아있는 기운을 억지로 사용해서 몸의 근육이 손상되고 몸의 기관들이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기혈이 막히게 되고 이로 인해 몸에 병이 생기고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도 휴대폰을 충전하듯이 기운을 충전시켜 주어야 합니다. 휴대폰은 사용하다가 보조 배터리로 충전을 하면 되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기운을 충전할 수 있을까요?
기운을 충전시키는 방법. 하늘건강법에서는 기운을 확실하게 충전할 수 있는 음식으로 곡식 위주의 채식 생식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곡식은 씨앗 그 자체이기 때문에 땅에 심었을 때 같은 곡식을 몇백 배로 만들어내는 생명력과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곡식 한 개를 땅에 심어서 곡식을 성장시키면 같은 곡식이 100개에서 200개가 연걸게 됩니다. 또한 곡식은 변화무쌍하고 혹독한 사계절을 이겨내고 환경이 바뀌는 기간 동안에도 생존하며 강력한 생명력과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생명력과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곡식은 우리 몸의 기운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곡식, 채소 등을 화식이나 냉동 음식, 동결 건조된 식품으로 먹게 되면 생명력이 파괴되어서 기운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명력, 기운을 보충하려면 생식으로 먹어야 합니다. 화식은 불로 익히는 조리 과정에서 대부분의 영양소가 변형되고 생명력이 파괴됩니다. 동결 건조 방법은 인스턴트, 패스트푸드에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영양은 그대로 보존되지만 생명력이 파괴됩니다. 곡식을 동결 건조를 한 후에 싹이 나는지 실험하는 사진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것과 같이 동결 건조를 했을 때는 생명력이 파괴되어 새싹을 띄울 수 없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동결 건조를 한 곡식을 물 있는 솜에 넣은 상태이고, 두 번째 사진은 오랜 시간 두었는데 전혀 싹이 나지 않는 상태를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화식이나 동결 건조 방법은 곡식의 생명력을 파괴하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만들어진 곡식이나 식품을 먹으면 기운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곡식이 싹을 틔울 수 있는 생명력과 기운을 담기 위해서는 송풍 건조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송풍 건조된 음식은 기운과 생명력을 파괴시키지 않아서 기운이 좋아집니다. 송풍 건조를 했을 때의 사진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것과 같이 송풍 건조를 하면 생명력이 살아있어 새싹을 띄울 수 있습니다. 생명력이 살아있는 곡식 위주 채식 생식을 먹으면 기운이 좋아집니다. 송풍 건조를 한 곡식을 물 있는 솜에 넣었는데 싹이 나기 시작하는 첫 번째 사진 모습과 그리고 이후 더 오랜 시간을 두었는데 새싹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의 사진입니다. 기운, 생명력이 좋아지면 1. 몸의 병을 예방하는 면역력이 증가합니다. 2. 몸의 질병을 치유 회복하는 치유력, 회복력이 증가합니다. 3. 여행과 같은 활동들과 운동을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4. 수명이 증가되어 오래 살 수 있습니다. 하늘건강법에서 추천하는 가루 형태의 곡식 위주 채식 생식을 쉽게 드셔보세요. 기운이 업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